안녕하세요, 꿀토끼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이 게임을 갖고 왔고요. 예전에 인기였던 게임인데 이 폰이 조금씩 고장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렉이 걸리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 목소리도 많이 쉬었고요. 네, 왜냐하면 어제 친구들과 노래방에 갔다 왔기 때문에 많이 좀 쉬었어요. 그래서 목이 아픕니다. 예, 목이 아프지 않은데 쉬었어요. 되게 많이. 오늘은 말에 그렇게 많이 하지 않겠고요. 이거 찍는 날은 네, 일요일. 4월 마지막 주 일요일이고요. 아휴, 잠깐만요. 근데 이게 한 월요일쯤 나가지 않을까, 아니면 그 바로 당시 편집 바로 하고 나가지 않을까. 근데 월요일에 나갈 것 같습니다. 편집자가 오늘 좀 쉰다고 아마 월요일에 나가지 않을까. 아, 목 아프진 않은데 많이 쉬어가지고 제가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에휴, 많이 지쳤다 지쳤다. 어제 괜히 놀다 왔나? 맘맘맘맘맘맘맘맘 맘맘맘맘. 요즘에 사연도 하니까 뭐 말할 기운이 없어서 어떡하지? 다음 사연 내보낼 때는 뭘로 하죠? 사연 좀 주세요. 제가 그 링크 있잖아요. 링크를 달아놓을게요. 사연 보내는 링크를 달아놔가지고 아, 이거 시청자라도 할 수 있는 링크를 달아놓을게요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탈락될까봐. 어, 렉 걸렸다, 근데. 탈락될까 무서워, 되게. 목소리 좀 풀렸다. 말하니까. 참고야. 내 진짜 게임 못하죠? 원래 그래요. 네, 원래 그러고요. 방금 광고 갑자기 나와서 당황했지만 저는 원래 그래요. 오, 어떻게 되는지 몰라. 아, 힘들어.
이거 한 번 깨기 진짜 힘들죠. 지금 제가 퍼센테이지까지 미리 한 상태고요. 아마 월요일날 올라가지 않을까. 저번에 누가 제 채널 보는 친구가 너 편집자 없잖아 라고 말했는데 나 편집자 있단다. 얘야. 내가 아는 언니가 해주고 있다. 어쩔래. 아유, 알지도 못하면서. 나 편집자 있는데 진짜. 아니 그래서 나 편집자 때문에 진짜 돈이 너무 갈고 갈고 그러는데 내 용돈이 진짜 없어지는데 편집자 때문에. 그게 이제 저도 어리고 걔도 어리니까 용돈을 한 번 편집할 때마다 1,000원씩 줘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하는 거예요. 제 돈이 아깝기 때문에. 저도 살아야죠. 왜 저도 먹을 거 먹고, 애 초등학생이니까 먹을 것도 먹고 여러 가지 하고 그러는데 나도 편집자 있단다 얘야. 거의 다 초등학생은 솔직히 거의 다 자기가 편집하지만 나도 편집자 있어. 9스테이지밖에 못할 것 같네요. 저 왜 이렇게 못하죠? 오늘 9스테이지 깨면 끝내겠습니다. 그냥 아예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오, 간신히 빠져나왔다. 옆에 동생이 있기 때문에 꼬라지가 독한 동생이 있기 때문에 무서워 탈락될까봐. 지금 아빠는 주무시고 있고요. 제가 원래 토요일밖에 못해가지고 토요일날 하기로 한 건데 맨날 약속을 못 지키죠? 약속 좀 지켰으면 좋겠네요. 제 자신이 왜 그러는지. 제 자신이 하면 하는데 뭔가 토요일날은 뭔가 해야 될 게 더 많아가지고 다른 날보다 해야 될 게 더 많아가지고. 네, 사실 토요일날 학원 가는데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차 기다리는 시간 동안 올리려고 했는데, 네.
그때 차가 워낙 빨리 와가지고 못 올렸어요. 밖에서 차 소리 들리면서 그렇게라도 하려고 했거든요. 맨날 약속 안 지키니까. 그렇게라도 하려고는 했는데 실패해버렸네요. 아니, 솔직히 저거 저렇게 움직이는 거 솔직히 아니지. 아, 거의 다 왔는데 맨날 끝내, 거의. 할 수 있는데. 아, 진짜 말 그대로 게임 진짜 못한다. 이거 한 판 하고 하지 말까요? 아니, 이거 한, 이제 10스테이만 하고 하지 말시다. 조금씩 짜증나네요. 이제 이거만 하지 맙시다. 이거 한 판만 하고 하지 맙시다. 끝내겠습니다. 한 판만 하면. 이렇게 오래 걸리죠? 처음이다. 끝내겠습니다. 네, 끝내겠습니다. 네, 자, 오늘은 제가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게임 진짜 못하네요. 다음에 재밌는 걸로 오죠. 그럼 안녕.